파이팅 김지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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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좋아.
아니 아니, 플레이드 플레이드. 근데 상대 잘해. 어이, 지현이 good shot. 지현아 잘한다.
지현 때문에 이겼어요. 방금 미안해.
근데 진짜 인정이야요. 야, 지현아.
오. 동원아 내일 져줘. 알았지? 내일 져줘. 많이 안 말해 입상만 하자.
야, 영일이 너 씨발 자주 나와 알았지?
야! 나이스.
Good shot!
아. 아.
아니야, 유나야 막 들어가면 안 돼.
요새는 더 잘하는 것 같아.
네. 가볍게. 나이스. 지현 앞에. Nice. Good shot.
오 번 코트 심판님 게임
화이팅 화이팅.
김지현 화이팅! 김지현 화이팅! 화이팅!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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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
야, 클리어가 안 밀려.
그러게.
클리어가 너무 좋다.
우리 여기서 해설하면 되겠다.
해설할까 지금부터?
자, 지금 여기는 원주 치악체육, 치악체육관에, 예.
네. 자, 조유나의 서브, 조유나의 서브.
아, 아쉽게 서브 실수로 이어지는데요.
아,
아직 괜찮습니다. 김지현 선수, 조유나 선수.
자, 김지현 싱글벙글하죠?
예, 사 점 차이.
자, 다시 집중하는 표정.
아주.
백으로 잘 밀었고, 자, 너무 리시버가 좋았죠?
아, 좋습니다. 깊숙이 들어간 백드라이브가 아주 허를 찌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너네 해설하는 거야?
자, <laughs> 네, 여기 영상이.
서브
환장하겠네. 그거 재밌다, 야.
어, 김, 네. 자, 김지현의 서브 너무 좋았죠?
길게 올림, 김지현 스매시.
김지현 때려야죠? 들어가야죠, 들어가야죠.
아, 살짝 무리해서 때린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데 좋은 시도라고 봅니다, 저는.
아, 아, 어. 때리면서 들어갔어야죠. <laughs> 자, 김지현 씨.
어, 좋아요. 아, 조유나의 실책.
아, 이런 거, 이런 거 실수하면은 분위기가 넘어가요.
명해설사입니다. 명해설사.
자, 삼 점 차이로 좁혀졌는데요.
지현 누나 화이팅!
아직 우리 선수들 조급할 필요는 없지만 이제 너무 여유 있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해설 똑바로 하세요.
백쪽으로 잘 밀었고. 자, 김지현 나이스.
아, 좋은 수비였으나 살짝 밀린 모습.
아, 아니야. 이번엔, 이번엔 백인 거 알았어요. 한 포핸드로 한번 밀어도 됐을 텐데. 너무 이십오 점 다 백으로 밀면 안 돼요.
자, 롱서브 클리어로 마무리합니다.
자, 클리어 안 밀리죠?
안 밀려요, 안 밀려요.
수비 하나 해주고, 그렇지.
그렇죠.
수비, 그렇지.
길게, 짧, 살짝 짧아요. 조유나 올립니다.
유나, 유나 백 쪽으로 언더. 지현아, 그렇지. 지현이 스매시, 스매시, 오케이.
스매시! 아, 정확히 들어갔습니다.
아주 좋았죠. 수비가 좋았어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현재 스코어 십칠 대 십사.
자, 김지현, 조유나 화이팅!
화이팅!
결승이 좀
이거 이기면 우승이에요. 결승은 아니, 풀리그라.
풀리그 풀리그.
예, 예.
아, 지금 삼승한 팀이 없어?
여, 여기가 삼승일 거예요.
아.
그렇지.
수비 하나 해야죠.
우승팀한테 지면.
수비 하나. 와, 원점프해? 가야 돼요. 지현아, 지현아 앞에 백쪽으로. 그렇지. 유나, 유나, 유나. 드롭. 오케이. 유나, 유나 때려, 때려.
조윤아 스매시?
지현아, 오케이.
아, 좋습니다.
아주 좋았죠. 어, 원점프 왔어?
어.
잘한다.
많이 늘었어. 나 처음 봤을 때 이 조였는데.
자, 셔틀콕을 바꾸는 판단이 맞았을까요? 셔틀콕을 바꾸는, 그니까요.
살짝 깎아서 넣는데요, 서브를.
드롭 한 번, 드롭 한 번 더.
드롭.
그렇지.
아, 드롭 살짝 뜬 모습.
지현이가 올리고, 아, 클리어.
좋습니다. 아, 클리어 좋습니다.
수비 한 번 해야죠. 그렇죠. 오, 좋았죠.
수비하고 잘 밀었어요.
들어가면, 와!
푸시! 나이스 푸시로 경기를 쐐기를 박는 김지현 선수.
김지현 나이스! 이야, 방금 플레이 너무 멋있었죠. 백으로 한번 밀어주고 들어오면서 대각으로 드라이브.
예.
와.
자, 승부가 이렇게 좀 굳어지고 있는데요.
오, 예.
네, 그 스매시 좋습니다.
때려주고, 때려줘야죠.
조유나.
아, 아.
아, 살짝 뜬 모습.
가야죠.
맞아, 스매시 마무리.
클리어 한번 해줘야죠. 그렇지. 안전하게 다시. 아니, 아니, 아니.
올려서, 아, 살짝 짧아요.
수비 하나 해줘. 수비 하나. 그렇죠.
오케이, 좋습니다. 잘 밀었습니다.
그렇죠.
아, 아웃이죠.
아웃인가요? 아, 오, 아웃이에요.
네. Good eye라고 볼 수 있는 거죠. Good eye.
야, 위험했어요.
예.
위험했어요.
좋아요. 지금 승부는 어느새 육 점 차를 벌리며 지금 이십 점을 선취했습니다.
네, 긴장해야죠. 긴장해야죠. 긴장해야 돼요. 백 쪽으로. 그렇죠.
잘 밀었어요.
들어가야죠.
조유나 선수의 허를 찌르는 백 드라이브.
그렇죠.
아까부터 조유나 선수가 저게 굉장히 좋거든요, 지금.
그니까요. 들어오면서 라켓 면 딱 보여주고 백 쪽으로 미는 거.
네, 백으로 밀고 들어오는 모습이
와, 저거 아무나 못하는 거거든요.
지금 상대가 백을 완전히 커버하지 못하는 모습, 자꾸 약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아웃까지.
그니까요. 그치, 아웃까지 나는 백을, 그쵸, 그쵸.
이러면 사실상 승부가 점점 굳혀져 가거든요, 우리 선수들.
백을 잘하려면 엘보 한번 아파야 되죠? 아, 깎아 서브 넣는 저거.
아, 너무 여유버린 모습. 복불복인 것 같아요.
그죠? 자, 롱 가나요? 롱 가나요? 슛 가요? 슛 가요? 말해주고 싶지만 말해주면 안 되죠? 그렇죠. 백쪽 샷 이러고 한번 놓고, 다시 한번 놓고, 아, 안 돼요.
드롭 좋고 스매시. 아,
수비 하나 해야 돼요.
완전히 나가버리는 셔틀콕 좋습니다.
어, 잘 봤어요, 저거. 어, 인이었을 수도 있는데.
자, 이렇게 이십삼 점까지 벌려버린 김지현, 조유나.
롱.
롱. 자, 어, 스매시 자신감이 붙은 김지현 선수.
자, 드롭 한번. 아, 좋아요. 들어가면, 아, 어, 꼬였어요, 꼬였어요.
아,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보였어요.
드롭 한번. 오, 좋아요.
오케이, 좋아.
오!
와, 완벽한 모습.
우와! 너무, 어, 안녕하십니까. 너무 좋았죠?
자, 경기는 매치 포인트에 달았습니다.
오.
김지현 마지막 서브합니다. 아, 아웃으로 걸린 모습.
아, 아웃이에요.
뭐 괜찮습니다. 사실상 우리 선수들
저 한 점 주기도 아깝다는 거죠. 저 no play, no 매너.
제 생일이 십칠 일이기 때문에 저 십칠 점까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때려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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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오!
경기 종료입니다.